일단은 제가 회사를 골랐던 기준은 면접을 통해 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laughs> 면접관님들을 면접을 봤던 거라고 보면 돼요. 저도 이제 어떤 회사가 나한테 좀 더 맞고 어떤 사람의 마인드가 어쨌든 하는 방식은 거의 다 비슷하다라고 생각은 됐거든요. 그러면 나랑 같은 마인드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내가 붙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PCM에서 배웠었던 거고, 계속해서 이제 얻었던 정보가 개인이 먼저 완벽하게 돼야 팀이 있고 회사가 있는 거다. 약간 이런 마인드를 제가 정말 지금 왔던 이 회사, 정말 가고 싶었던 이 회사가 먼저 얘기를 꺼냈어요. 우리는 개인이 먼저 있어야 회사가 있는 거라고 생각돼가지고 처음에는 금액이 적을 수도 있는데 연봉이 적을 수도 있는데 진짜 개인이 완벽하게 됐을 때 개인한테 더 많이 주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급여의 체계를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전 단순히 급여만 보고 가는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먼저 얘기를 해주고 나서 급여 체계를 보고 대표님 마인드에 대해서 이제 좀 들어보다 보니까 아, 이 회사를 선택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연봉 3천 넘어가는 거를 처음부터 제시했던 회사들은 있었어요. 그 회사도 있었는데 그 회사랑 이 회사랑 최종까지 고민했던 게 딱 이 두 가지였어요. 내가 지금 당장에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내가 과연 이 돈 가지고 버틸 수 있을까? 그러면 내가 좀 더 많은 돈을 받는 이 회사를 먼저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내가 왠지 그거에 맞춰가지고 와, 3천만 받아도 또 되지 이런 마인드가 또 생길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과거에 제가 한번 그래 봤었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선택을 해봐야겠구나. 그리고 지금 솔직히 말해가지고 기본급이 130만 원이면은 인턴 급여로 해가지고 130만 원이면 서울에서 버티기 진짜 힘들어요. 근데 계산을 다 해봤어요. 제가 여기 월세가 이제 42만 원인데 그런 거 빼고 그다음에 제가 고정지출로 나가는 거 빼고 그다음에 고시원에서 어차피 밥이랑 이런 거 제공되니까 내가 불필요한 지출만 줄이고 진짜 필요한 지출들만 어쨌든 저도 배워야 될 건 있으니까 그런 교육 쪽에 투자할 수 있는 금액까지도 어느 정도 제외하고 나서도 이 정도면은 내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고 그러면 이걸 버티기만 있는 것보다 내가 어떻게 더 빨리 돈을 벌어가지고 그러면은 더 많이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다라는 걸 봤을 때 장기적으로 미래를 봤을 때 이제 변동성에 제가 노출이 됐었고 변동성에 제가 가져다 놨기 때문에 이제 상승 국면의 운의 알고리즘 <laughs> 저희 항상 말씀하시는 거 거기에도 제가 어느 정도 노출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돼서 그러면은 내가 많은 돈을 준다, 처음부터 많은 돈을 준다는 데를 제외하고 여기를 가야겠다라고 선택을 해서 왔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최근에 이제 들어오자마자 신입사원들 중에서 제일 계약을 많이 체결을 했고 지금 신규 매출
이거 야, 며칠 만에 뭘까 그 정확한 숫자 혹시 있어요?
지금 2주가 됐으니까 제가 잠시만요. 제가 4일부터 입사를 해가지고 4일에는 이제 교육을 받기 시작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2주차 딱 됐죠. 그러면 한 12일 정도, 12일도 아니고 한 9일.
네,
제가 그 다음 날부터 바로 그걸 했으니까 9일 차로 해가지고 현재 7건을 체결을 했고, 최근에 좀 이제 담당자들이 다 휴가를 가거나 그런 시기여가지고 연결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음은 다 잡아놨는데 체결된 거는 7건, 그 다음에 신규 매출로 따지면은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3위요?
네, 일단은 그 기존 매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존에 있는 거를 계속 이제 해가지고 마케팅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매출 순위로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신입사원 중에서는 신입사원이 5명 있는데 그 중에서는 저 혼자 그 매출 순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거든요.
어,
5명까지만 공개되는데.
오, 기존 거까지 포함해서.
기존 거 빼고요. 기존 거를 빼고 그냥 신규로만 계산을 해요.
아니, 근데 신규가 5명인데 5명이 한 명도 거기에 올린 게 없다면서.
아, 신입사원. 네.
신입사원들. 그러니까.
그 기존의 모든 그 저희 회사 멤버들 포함해가지고 신규로 가져온 매출만 계산하는 거에서는 네,
그러니까 3위라고.
네, 네. 5명까지만 이렇게 그 스물 몇 명의 이제 회사원들 이제 저희 28명인가 있는데 그 기존 멤버들 다 포함해가지고 거기서 신입사원 혼자 이제 저 혼자 링크되어 있죠.
네. 네, 오, 야, 축하드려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 이제 그게 평균 이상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신규가 이제 9일 만에 그거를 달성했다는 거는.
네네.
근데 보통 평균 수준을 우리가 따질 필요는 없는데, 왜냐면 이게 기준치가, 그러니까 어떤 평균에서 이 사람이 어디까지 해서 그 결과를 냈는지 어떤 사람은 이해가 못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평균은 그러면 신입사원 들어가서 뭐 얼마 만에 매출을 꺼고 나오고 매출이 뭐 7건 나오기 위해서는 시간이 보통 평균에 얼마 정도 걸리고 그거를 딱 봤을 때 나올 거 아니에요. 옆에 사람들 그걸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은 7월부터가 휴가 기간이라 담당 7월, 8월이 좀 비수기인 시즌이긴 해요. 콜드콜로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는 담당자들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이 시기가 많이 힘들다고 이제 기존에 있던 분들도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일단은 처음에 평균적으로 지금 저랑 같이 들어온 신입사원분들 가져온 그 신규 계약건을 보면은 지금 한 두세 건이고 제가 7건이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게 달라요.
어,
매출 단가가 달라요. 그러니까 광고주를 어떤 대형 광고주를 물어오냐, 조금 중형 광고주를 물어오냐, 이제 소형 광고주를 물어오냐인데 저는 대부분 이제 좀 그래도 100만 원, 200만 원까지 가는 그런 분들을 좀 물어왔던 거죠.
어, 네, 네,
그런 분들이 조금 제 한 지금 7건 중에 한 3, 4건은 그런 분들을 좀 물어왔었는데 나머지 분들은 거의 월 30만 원 이 정도 분들을 내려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에서 그래가지고 제가 좀 차이가 있었던 거죠.
네.
그렇게까지 차이가 막 심각하게 있어야 될 건 아니라고 보는데 어쨌든 근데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느낀 게 좀 되게 많았어요.
네.
어쨌든 큰 거를 제가 계속 타겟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매출이란 건 잘 나왔는데 사실 큰 조금이라도 중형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런 업체들은 이미 다른 데를 이용하고 계시거나 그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한번 이제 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고 이제 타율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내가 너무 그 큰 사람들만 타겟하다 보니까 처음 그 가져왔을 때 되게 건드는 질문도 많이 하고 싸우려고 해가지고 가져온 것도 되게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통화 시간도 되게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입이 풀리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갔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또 휴가철이기 때문에 큰 데들은 이제 담당자가 연결이 안 되는 시기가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계속 큰 것만 이제 노리다 보니까 이 작은 성공이라는 게 없던 거예요. 지금 3일 동안은 또 계약이 또 체결이 안 됐거든요. 좀 신경을 많이 썼던 업체들도 결국에 놓친 데도 좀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와, 이게 작은 게 그래도 있어야 된다고 느꼈던 게 거기서 내가 자신감을 얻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제 3일 쭉 잘하다가 쭉 하루에 한 건씩 계속 가져오다가 이 3일 동안 이제 또 못 가져오다 보니까 약간 나도 모르게 우울감에 <laughs> 조금 빠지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진짜 이 작은 건도 무시 못 하겠구나. 작은 건도 무조건 가져와야겠구나.
아, 작은 성공.
내가 지금 누구를 가려서 받을 때가 아니라 나는 일단 사람을 많이 모으고 계정을 많이 모아가지고 거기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단계구나라는 걸 몰랐었는데 다시 또 깨닫게 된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면서 왜 이걸 강요가 됐었는지 이제 확실하게 알게 됐던 거죠. 근데 이거를 진짜 여기까지 생각하고 바라보냐 안 바라보냐에 따라서 작은 걸 가져와야겠다 해가지고 가져오는 사람이랑 진짜 아, 내가 어차피 못하니까 작은 거 <laughs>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랑은 또 결과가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돼요.